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광주소망교회가 시작한 지 50년이 되는 귀한 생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1975년에 세워졌기 때문에 일제의 핍박이나 신사참배 거절로 인해서 핍박을 받으신 분이 없고 또한 6.25 전쟁 때 순교하신 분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50년의 역사를 보면 교회를 교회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수고하신 이정조 원로 목사님과 장로님들, 그리고 이름 없이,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흔적 없이 소중한 교회를 섬겨 주신 분들, 그리고 오늘의 교회가 되기까지 진심으로 섬겨주시고 또 오늘 50주년 교회 생일을 맞이해서 이 자리를 지켜주시고 흔들릴 때도 있었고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 귀하고 아름답게 오늘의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의 기둥이고 하나님의 축복들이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교회의 바퀴가 되어주시고 문짝이 되어주시고 또 기둥이 되어주시고 지붕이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이 광주소망교회가 어떤 교회이어야 할까요? 내가 섬기고 내가 다니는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이어야 하고 교회됨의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11장에 드러나는 이 소중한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이런 교회됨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의 소원과 은혜를 품고 예배하고 또 그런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 광주소망교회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날로 날로 부흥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핍박과 서름이 넘쳤고 또 그러면서 스데반에게 모세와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죄명을 뒤집어 씌워서 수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것을 본 사람들이 아유, 예수 믿다가 큰일 났겠네, 큰일 나겠네, 이 자리에 있다가 나도 저런 꼴 날 수 있다 싶어서 흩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 핍박을 피해서 흩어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480km 떨어진 곳에 안디옥 교회를 세웠습니다. 핍박을 피해 도망간 그들이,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도망간 그들이 480km를 도망가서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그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에 있길래, 어떤 교회이었길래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누렸을까? 자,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안디옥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 안디옥 교회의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오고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특징은 주님의 손이 그들과, 주님의 손이 그들과 그리고 안디옥 교회와 함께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겁니까? 무엇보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공동체는 주님의 손이 함께 해야 돼요. 주님이 주님의 손을 잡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주의 손을 놓치고 교회가 하나님의 손을 놓치는 순간 세상과 별 다를 바 없는, 아니 세상보다 더 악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핍박을 피해서 도망온 안디옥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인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했다면, 하나님 오늘까지 우리 교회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님 우리 교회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와 우리 가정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링컨 기념관에 수많은 귀중품들이 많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만년필입니다. 왜 만년필이 링컨 기념관의 중요한 기념품 가운데 하나일까요? 그래요. 링컨이 노예를 해방을 하고 노예 해방 문서에 사인을 한 만년필이 그 만년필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종대왕의 수많은 유품 가운데 벼루와 먹이 있어요. 왜 세종대왕의 그 수많은 유품 가운데 벼루와 먹이 그토록 귀중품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고 처음 쓴 벼루와 먹, 그래서 그것이 귀중한 거죠. 링컨 당시의 만년필보다 지금은 훨씬 더 정교하고 멋진 만년필이 많아요. 세종대왕께서 쓰시던 그 시대보다 지금 벼루와 먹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수하고 품질이 뛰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만년필, 그 벼루, 그게 중요한 것은 그때에 무슨 일을 했으며 그 만년필을 누구의 손에 잡혔는가, 그래서 그 만년필이 귀중품이 되는 거고 그 벼루와 먹이 귀중한 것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같이 죄 많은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쓰임받는 것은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붙잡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하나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지팡이 별것 없어요. 그 당시 목동의 집에는 어느 집이나 누구나 가지고 있는 평범한 지팡이였단 말이에요. 출애굽기 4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입니다. 출애굽기 4장 17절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4장 20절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지팡이는요, 너무나 평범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어느 집에나 있는 평범한 지팡이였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그 모세의 지팡이를 하나님이 쓰실 때 출애굽기 4장 20절은 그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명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쓰시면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가정을 붙들고 쓰시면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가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교회 공동체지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쓰시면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까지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우리 광주소망교회는 은혜가 가득한 교회, 은혜가 가득한 교회. 예루살렘에서 480km 떨어진 이방 땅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는 사실, 그리고 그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돌아온다는 이 놀라운 소식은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에게 충격이 된 거예요. 환난과 핍박을 벗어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480km에 떨어진 그 안디옥에 가서 세워진 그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고 있다는 이 소식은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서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냈습니다. 바나바는 480km에 와서 드디어 안디옥 교회를 본 거예요. 소문으로만 들었던, 귀로만 들었던 안디옥 교회를 보고 바나바가 제일 먼저 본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1장 22절 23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아멘. 여러분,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무엇을 봤어요? 여러분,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와서 본 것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를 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가장 먼저 봐야 되고, 가장 먼저 들어야 되고, 가장 먼저 가슴에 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죄인 공동체예요. 우리같이 흉악한 죄인이 모인 이곳, 여기 가도 죄의 냄새, 저기 가도 죄의 냄새, 그게 우리의 실질적인 모습입니다. 그러지만 죄로 말미암아 악취가 넘치는 진동하는 곳이 바로 교회이지만 우리는 교회에 와서 죄의 냄새를 맡을 뿐만 아니라 그 죄를 완전하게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봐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은혜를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바나바는 480km를 넘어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왔어요. 안디옥에 왔는데 그 안디옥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만 있었을까요? 그들은 오직 사랑만 했을까요? 그들은 우리 교회처럼 소망만 가득했을까요? 아니라는 것 다 알잖아요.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흉악한 죄를 짓는 흉악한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바나바는 그 교회에 와서 흉악한 죄를 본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속에 존재하는, 그들 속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봤다면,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에서 은혜를 보고 은혜를 고백하고 은혜를 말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지금 55기, 56기 성장반이 계속 진행 중에 있고 6월 첫 주에 수료식을 합니다. 55기는 일반 성장반이고 우리 청년들이 함께하고 있고 56기는 부부성장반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년 후반부 올 초에 등록하신 분들이 새가족 성경 공부를 마치고 확신반 4주를 마치고 지금 부부 성장반으로 12주 과정을 하고 있어요. 성장반 10과의 제목이 교회라는 챕터 제목입니다. 거기에 아이스 브레이크 숙제가 뭐냐면 교회 자랑, 담임 목사님 자랑이에요. 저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섬기는 교회를 그 장점과 자랑을 구체적으로 써보고 입으로 고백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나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담임 목사님의 자랑을 써보고 고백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 것으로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55기 교회 자랑, 담임 목사님 자랑을 다 모았고 56기는 제가 지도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모았어요. 그래서 정말 수많은 우리 성장반 하시는 분들이 교회 자랑과 담임 목사 자랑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가운데 몇 개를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 먼저 교회 자랑입니다. 교회 자랑 첫 번째, 성전이 극장식으로 되어 있어 예배드리기 너무 좋다. 네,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카페 소망이 있어 참 좋다. 세 번째, 맛있는 점심, 그래서 1부를 드리다가 2부로 옮길 수밖에 없었다.
네 번째, 큰 교회이지만 몰래 숨어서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교회다. 다섯 번째, 진심으로 목사님을 존경하는 성도들이 있다. 여섯 번째, 화장실이 깨끗하고 가글이 있다. 일곱 번째, 다툼이 없고 한 마음으로 움직이는 교회다. 여덟 번째, 어와나 소망 kids worship, 소망 youth worship, 그 다음에 교회학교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다. 아홉 번째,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의 자발적인 섬김이 최고다. 열 번째, 양육 프로그램이 체계적이에요. 여러분, 이외에도 많은데 제가 한 10가지만 추리느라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자랑이 저를 칭찬하는 건데 제가 몇 가지만 했는데, 첫 번째 제가 할 때 웃지 말라고 그랬는데 일부는 웃었어. 웃지 마세요. 1번, 잘생겼다. 웃잖아, 웃잖아, 웃잖아. 어허이 참, 어허이. 두 번째, 커피와 밥을 잘 사주시고 용돈과 선물을 잘 주신다. 세 번째, 남자 성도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신다. 오세요, 내가 오늘 또 안아줬어요. 내 방에 오면 다 내가 안아줍니다. 네 번째, 목사님은 기도하는 사모님 때문에 더욱 빛이 난다. 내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 하고 싶어도 여기까지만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내가 섬기는 교회 왜 문제가 없겠어요? 여러분의 저 우리 부목사님도 왜 문제가 없겠어요? 그러나 어려운 문제, 단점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교회를, 목사님을 자랑과 장점을 써보고 고백하는 은혜를 보는 거잖아요. 교회 와서 문제, 아픔, 상처 그런 것 보지 말고 안디옥 교회 들어오자마자 바나바가 뭘 봤다고요? 은혜를 봤. 하나님, 은혜를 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드류신학교의 교수인 레너드 스윗 교수가 미래 크리스찬이라는 책을 써서 이 책에 이런 얘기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시골 상점에 갔어요. 어떤 사람이 시골 상점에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문을 여는 대문에 뭐라고 말하냐면 개조심, 위험, 개조심. 우리 옛날 시골에 개조심 있잖아요. 위험, 개조심. 그래서 문을 살짝 열고 들어가니까 위험한 개는 없고요. 늙은 사냥개가 옆에서 편안하게 자빠져 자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위험한 개가 없어서 물어본 거예요. 저 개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예, 저 개를 조심하라는 겁니다. 아니, 여러분, 개는 소리를 짖어서 무서운 거고 물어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늙은 사냥개는 위험한 존재가 아니에요. 아니, 저게 뭐가 무섭다고 저 개를 조심하라는 겁니까? 그러자 이 상점 주인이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써붙이지 않으면 우리 가게에 물건을 사러 오는 사람들이 저 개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여러분, 개가 짖을 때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고 그 개가 물어서 도망가는 거지 걸려서 넘어지는 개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 개에 물려서 상처받은 사람, 개 소리에 무서워서 도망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개에 걸려서 넘어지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이것을 비유적으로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만큼 지금 교회 떠나지 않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개에 걸려 넘어질 뻔했지만 일어났잖아. 개에 걸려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났잖아. 개에 걸려 넘어지지 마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굳건하게 서가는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은 노련한 악마가 자기 조카가 이제 막 신입생 악마가 된 거예요. 노련한 악마가 이제 신입생 악마에게 31통의 편지를 쓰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31통 가운데 16번째 편지는 이런 주제입니다. 교회에 충성하는 자들을 공격하는 방법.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 교회에 충성하는 자들을 공격하는 방법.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상당수는 겉으로는 경건하는 것 보이지만 약점을 자극하면 금방 넘어진다. 상당수는 막 경건한 것처럼 보이지만 한번 탁 건들면 쉽게 넘어지는 게 예수쟁이들인데, 자, 교회에 충성하는 사람들을 공략할 때 세 가지 씨앗을 그들의 마음속에 심어줘라. 첫 번째, 불평의 씨앗. 불평의 씨앗. 왜 이래? 왜 저래? 이게 뭐야? 왜 이래? 왜 저래? 이게 뭐야? 마음속에 사소한 불평을 심어주는 거죠. 두 번째가 간별, 간별의 씨앗인데, 이 간별이라는 단어가 간단하게 구별해 보거나 갈라서 보는 걸 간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 분명히 위선자야. 저 사람. 이게 간별하는 거야. 저 사람 기도는 저렇게 해도 분명히 집에 가서 부인 때릴 거야. 뭐 이런 말도. 간별. 우리 교회는 뭔가 잘못되고 있어. 목사님은 왜 저런 결정을 하지? 이게 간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감정의 씨앗을 심어주는 거죠. 오늘 예배 은혜가 없어. 느낌이 없네. 기도해도 응답이 안 돼. 나는 저 사람만 보면 마음이 불편해. 사람이 내 감정에 충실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좋으면 다 좋은 거고 내가 싫으면 다 싫게 만드는 거죠. 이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을 넘어지게 만드는 불평과 간별과 감정인데, 이 세 가지는 따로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는 사람이 간별을 하게 되고, 간별하는 사람들이 감정의 씨앗을 넘어서 교회를 떠나고 또 교회를 문제를 만들게 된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죄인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이곳에 와서 죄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광주소망교회는 칭찬 듣는 교회입니다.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은혜가 가득한 교회, 그리고 칭찬 듣는 교회. 어느 교회 목사님이 새로 교회에 부임했는데 교회 앞에서 슈퍼 가게를 하시는 분이 물건을 사러 갈 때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번에 오신 목사님은 설교를 참 잘하셔요 그러시는 거예요. 교회도 안 다니는 것이. 그래서 한 번은 또 교회 집사님이 물건을 사러 가니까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이번에 새로 오신 목사님은 설교를 참 잘하셔. 그래서 물은 거죠. 아니, 당신은 교회도 안 다니고 유튜브도 안 보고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 한 번도 안 들으면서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자 이분이 하는 말, 이번에 오신 목사님의 설교를 잘하는 이유가 뭐냐면, 전에 목사님 계실 때는 성도들이 외상감을 안 갚았는데 이번에 새로 오신 목사님 이후로 성도들이 외상감을 잘 갚는 걸 보면 분명히 설교를 잘 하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외상값 갚으셔. 다른 사람 돈 빌려갔으면 갚으셔야 돼. 슉. 갚으셔야 돼. 전심으로 갚으셔야 돼. 빌려갈 때 마음으로 갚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사실은 우리 교회를 평가하고 저가 평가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생명과 빛과 능력으로 살아서 우리 교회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자, 안디옥 교회가 주의 손이 함께했어요. 믿는 자의 수가 더욱 많아졌어요. 바나바가 와서 보니까 교회가 은혜가 가득했어요. 그 결과 사도행전 11장 26절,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이때야, 이제야, 이제야 그리스도인, 이 말은 뭐예요? 예수쟁이다. 진짜 예수쟁이네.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네. 이게 그리스도인이잖아요. 하나님, 저도 우리 성도들도 어디 가서 당신은 진짜 예수쟁입니다. 당신은 진짜 예수쟁입니다. 당신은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소리를 듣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 교회가 50년 된 소중하고 아름다운 날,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두 번째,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세 번째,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도록 지금까지 수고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수고의 땀을 흘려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로 날마다 성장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50년을 하루같이 광주소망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희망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광주소망교회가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 주의 성전과 사람들의 마음과 입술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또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런 사람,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